십육 년째 애물단지 신세인 괴산 가마솥의 활용법을 찾기 위한 전국민 공모가 마무리됐습니다. 약 사백 가지 아이디어 중에 투표와 심사를 거쳐 우수작 두 개를 선정했는데 그래도 해법이 마땅치 않다고 합니다. 왜 그런지 엠비씨 충북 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괴산 가마솥은 이천칠 년까지 딱 삼 년간 솥으로 쓰인 뒤 이후엔 동네 그늘막으로 전락했습니다. 뚜껑을 여닫는데 사천만 원, 매년 유지보수비로 천만 원이 들다 보니 육 년 전 예산 절감을 위해 내부에 페인트를 칠한 뒤부터는 솥 기능도 완전히 잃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솥을 산막이 옛길로 옮기는 안이 거론됐고, 김영환 충북지사는 실패학 교과서에 뺄 수 없는 메뉴라며 옮겨선 안 된다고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. 칠 개월 뒤 충청북도는 전국민 아이디어 공모를 진행해 약 사백 건 중 열여덟 건을 국민투표에 붙였습니다. 전남 여수처럼 가마솥 표면에 영상을 상영하고 주변에 포장마차를 유치하는 가마솥 포차거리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. 그런데 이후 심사위원 열다섯 명의 최종 심사 결과는 투표와 많이 달랐습니다. 투표 때 칠 위였던 미디어 아트 활용 경관 조명 설치와 미니 솥밥 판매가 일 위, 사 위였던 김장축제와 연계한 가마솥 축제가 이 위를 차지한 겁니다. 가마솥 포차거리는 칠 위, 공동 이 위였던 실패 박물관과 미니 가마솥 제작은 각각 사 위와 팔 위로 떨어졌습니다.
심사위원들도 여러 가지 국민, 국민들이 생각한 부분에 대해서 가점 부분도 인식했겠지만은 그래도 현실적으로 괴산군과 도, 도가 협의해서 나갈 수 있고 또 실체적으로 뭔가 좀 사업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좀 중점을 두지 않았나.
결국 수상작에 선정된 건 우수작 두 건 등 아홉 개의 아이디어. 하지만 실제 활용법으로 언제 어떻게 반영될진 미지수입니다. 괴산군 입장에선 어떤 선택을 하든 군민 성금을 투입했다는 부담과 예산 낭비를 덮기 위해 추가 예산을 쓴다는 비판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. 송인헌 괴산군수는 수상작을 꼼꼼히 살피겠다면서도 적합하지 않다면 재검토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쓸지 말지 괴산군 판단에 달린 겁니다.
선정된 작품과 이제 선정되지 않은 작품 모든 걸 가지고 저희가 그 부분 중에서 저희가 현실적으로 접목할 수가 있고 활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 사업에 대해서 반영을 해서 괴산군과 함께 이제 좋은 사업으로 다 발굴될 수 있도록.
오억 육천만 원이 투입된 괴산 가마솥. 사실상 마지막 수단으로 전국민 아이디어까지 모았지만 고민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.